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이, 시간, 이 시간에는 어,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한 절 말씀을 같이 나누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어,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네, 한 절 말씀 읽었습니다. 어, 어떤 그, 어, 건물에 가니까 그 예수님의 그, 어, 성화가 그려져 있는 그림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예수님이 이제 문 밖에 서서, 어, 어느 집에 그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그런 그림을, 어, 본 적이 있습니다. 아마 오늘 읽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이 말씀을 어, 토대로 해서 그런, 어, 성화의 그림을, 어, 그렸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어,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예, 표면적으로 보면, 어, 예수님께서 어느 집의 문을, 어, 두드리고 계시는, 어, 모습으로 보이지만, 어, 이 말씀의 내용에 근거해서 볼 때, 어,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어, 들어오고 싶으셔서 오랜 시간 동안, 어, 우리 마음 문 밖에 서서 우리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어, 그런 말씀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 인생들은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나서 죄를 가지고 이 땅에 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닫혀진 마음을 가지고, 어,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어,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어, 해결하시고 십자가에, 어, 주님이 죽으시는 그 공로로 말미암아, 어, 우리의 죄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하셔서 이제 죄 사함을 통해서 이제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래, 어, 몇십 년 동안 어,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마음이 닫혀 있었지만 주님이 우리의 죄를 다 해결하신 후에 이제 우리 마음의 문을 여셔서 이 사실을 받아들이고 난 이후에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신 이런 부분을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자, 진리의 말씀, 즉 예수님이시죠. 구원의 복음, 또 다른 어떤 성경에는 생명의 말씀, 복음의 진리, 이런 말씀들이 많이 성경에 나타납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죄가 씻음을 받고 어, 죄 사함을 받게 됐습니다. 죄 사함을 받고 나니까 이 말씀에 근거해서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게 된 것이죠. 자, 성령은 거룩한 영이기 때문에 죄가 있는 사람의 마음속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죄로 닫혀진 우리 마음에 죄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그 죄를 씻기 위하여 십자가에 피를 흘려서 돌아가신 이후에 우리의 모든 죄를 씻으신 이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말씀, 진리의 말씀, 구원의 복음, 이 구원의 복음을 듣고 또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clears throat> 아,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을 때 이런 과정을 통해서 구원을 받게 됐다. 죄사함을 통해서 성령이 인치심을 받게 된 부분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진리의 말씀, 구원의 복음이 우리를 죄에서 풀어주시고 죄인에서 의인으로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이 구원의 말씀, 즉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일, 그 예수님이 우리 죄를 씻으신 그 공로의 구원의 복음을 우리 마음에 받아들임으로 우리가 죄에서 해방을 받고 죄에서 풀려나고 이제 죄인에서 의인으로 우리가 바꾸어진 것이지, 어, 다른 어떤 이유에 의해서 우리가 죄를 씻음받고 의인으로 거듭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또 많은 교회에서 어떻게 가르치냐 하면은 예수님을 영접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들어오십니다. 그러니까 당신도 예수님을 영접 기도를 하면 예수님 당신 안에 들어가십니다. 영접 기도를 통해서 이렇게, 어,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고 영접 기도를 통해서, 어, 죄가 씻어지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성경을 읽어보면 성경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씻어졌기 때문에 그 죄가 씻어지는 것은 구원의 복음의 말씀을 마음에 듣고 믿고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속에 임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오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망의 덫에서 옮겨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후에, 어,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래서 죄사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여러분 마음속에 성령을 주셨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무슨 일을 하시느냐, 성령이 하시는 일이 어떤 일이냐, 이런 부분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죄사함을 통해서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셨는데, 우리 안에 오신 예수님께서 무엇을 원하셔서 우리 안에 오셨느냐? 여러분, 예수님이, 즉 성령이 우리 안에서 하시는 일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어, 예수님이, 어, 우리 안에서 하시는 일이 참 많지만 그 중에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처럼, 어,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그럼 죄사함을 통해서 열려진 우리 마음에 주님이 들어오신 이후에 주님은 우리 안에 거처를 삼으시고 동거하시는 이유가 더불어 먹기 위하여 우리 마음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먹는다는 것은 교제를 말하는 것인데 혼자 먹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내 안에 주님이 오셔서 나와 더불어 함께 먹기 위하여 오셨다는 것입니다. 아, 이런 부분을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한 것이죠. 자, 어느 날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어, 볼 때에 예수님께서 어, 어느 날 어, 나사로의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나사로의 집에 들어가셨는데 마르다는 그 예수님을 위해서 뭔가를 막 분주하게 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불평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비춰지는 어, 마르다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마르다와 다르게 이, 이 마리아는 예수님 앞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모습을 또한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나사로의 집에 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왜 나사로의 집에 가셨습니까? 더불어 먹고 교제하기 위해서 찾아가신 것이죠. 자, 예수님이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 마음에 오셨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오신 이유는 더불어 함께 먹고 마시고 교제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오실 때 어, 더불어 먹고 마시고 어, 교류하기 위해서 오셨다면 우리 마음 안에 오실 때 주님이 음식을 손수 장만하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럼 주님이 모든 교제의 상을 준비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과 같이 먹고 더불어 교제하기 위해서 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고 주님이 차려놓은 상에 우리는 그냥 함께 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할 것이 아무것도 없고 그냥 우리는 주님이 차려놓은 상에서 주님과 같이 교제를 나누는 그런 복을 입게 됐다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어 이렇게 우리 마음 보좌에 오신, 우리 마음에 임재하신 이유는 우리가 우리의 어떤 뭔가를 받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열심이나 수고나 노력을 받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 마음 안에 오셔서 우리를 교제케 하신 이유는 주님이 우리를 도우시기 위하여, 주님이 우리를 돌봐주시기 위하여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마음을 열고 주님이 준비한 그 교제의 상에 함께 더불어 참석하면서 주님으로부터 우리는 듣고 또 주님에게 또 우리의 마음을 또 고하고, 이런 교류의 삶을, 이런 교제의 삶을 원하셔서 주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분주하게 주님을 위해서 무언가를 하려고 하지, 어, 주님으로부터 들으려는 마음을 갖지 않고 살고 있는 이런 잘못된 신앙의 모습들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음을 어, 주님과 같이 하면서 어, 예수님 안에서 기도하고 또 말씀을 어, 나누면서 이런 더불어 먹고 마시는 이런 교류의 시간을 갖는 것이 참 복되다, 이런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어, 어, 아주 오래전에 시골에 어떤 어, 홀아버지가 어, 소녀 딸을 어, 데리고 깊은 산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어, 이 아버지는 어, 아침 일찍 일어나서 깊은 산속에 가서 어, 나무를 베다가 또 저녁에는 그 시장에 가서 팔고 밤 늦게 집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밖에 없는 소녀 딸과 어, 이렇게 같이 하고 싶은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는데, 새벽에 깊은 산속을 거닐면서 어, 딸과 같이 산책하는 것이 이 아버지의 마음에는 굉장한 소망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귀한 일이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딸과 같이 새벽에 산책을 하면서 마음을 나누는 이 일을 아주 소중하고 귀하게 여기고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이 딸이 아침에 아버지와 같이 새벽 산보를 가야 될 시간인데 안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혼자 생각을 하는 거죠.
아, 내 딸이 병이 들었나? 아니면 무슨, 어, 일이 있나? 하고 마음에서, 어, 걱정을 하고 있는데 하루가 지나도 이틀이 지나도 딸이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새벽에 외롭게 깊은 산속을 거닐면서 산책을 하고 있는데 한 이 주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어느 날 딸이 새벽에 아버지와 함께 깊은 산속을 거닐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아버지가 딸에게 얘야, 이 주 동안 몸이 얼마나 많이 아프, 아팠냐 그리, 그렇게 이게 물으니까 아버지, 제가 몸이 피곤한 것도 아니고 몸이 아픈 것도 아니에요. 등 뒤에 숨겼던, 어, 몸 뒤에 숨겼던, 어, 짚신 하나를 딱 꺼내면서 아버지를 위해서 짚신을 삼았어요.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때 그 얘기를 듣고 아버지가 야, 나는 이 짚신보다도 너와 함께 새벽에 산책하면서 교제하는 것이 내 즐거움이었다. 내가 정말로 귀중하게 여기는 것은 사랑하는 딸과 새벽에 같이 산책을 하고 마음을 나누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셔서 우리 마음에 오신 이 예수님은 우리 안에 사시면서 우리의 어떤 특별한 우리가 뭔가를 하는 것을 받기를 원하셔서 우리 마음 보좌에 오신 게 아니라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더불어 우리하고 교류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어떤 특별한 무언가를 받기 위하여 오신 분이 아니라 교류를 통해서 우리를 정말로 도와주고 보살펴 주기 위하여 오신 것이라는 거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신 이런 목적을 깊이 그 의미를 알지 못하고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무언가 특별한 일을 해야 될 것처럼 그 마르다처럼 분주하게 뭘 애를 쓰고 있다면 결국 나중에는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우리가 주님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닷가에 찾아가셨습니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찾아가셨습니다. 근데 그 제자들은 갈릴리 바닷가에서 고기 잡는 그 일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들의 소망은 바닷가에서 어부로서 많은 고기를 잡는 그 부분에 소망을 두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생각 속에나 요한의 생각 속에 부활하신 주님은 온데간데 없고 오직 그들의 소망은 예수님이 아니라 그냥 고기 잡는 그 일 속에 바삐 빠져서 그들이 수고했지만 한 마리도 얻은 것이 없는 그런 바쁜 일 속에 빠져 있었는데, 어느 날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그 제자들을 찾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정말 주님이 조반을 손수 준비하시고 이제 음식을 준비해 놓고 아무개야 여기 앉아라, 조반을 먹자, 이렇게 말씀을 하시듯이 이제 어 베드로에게 주님이 차린 잔치상에 어 아침 밥상에 초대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신 줄 아는 고로 당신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자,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조반에 초대를 하신 거죠. 주님이 준비한 조반을 먹으라. 그래 이제 십오 절에 보면 저희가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주여 그러하외다. 내가 주를 사랑하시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라사대 내 양을 먹이라 하시고 세 번이나 이렇게 물으시고 내 양을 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말씀을 하신 거예요. 자, 주님이 당신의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주님이 손수 준비한 그 조반상을 만드시고 주님이 만드신 그 조반상에 당신의 제자들을 불러서 이제 같이 음식을 먹으시고 난 이후에 말씀을 하신 거예요.
어, 앞으로 너희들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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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어, 이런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또 앞으로 되어질 일들에 대하여 지시를 하시고 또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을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에게만 살아계신 주님이 찾아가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라 죄사함을 받고 주님을 모신 우리 마음에 주님이 임재하셔서 늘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먹고 마시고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매일 아침 조반상을 만드시고 아무개야 와서 조반을 먹어라 이렇게 우리를 부르시는데, 주님, 저는 지금 바쁩니다. 이 일을 끝마쳐야 됩니다. 혼자 조반을 드십시오. 저는 바빠서 나중에 함께 하겠습니다 하면서 주님이 차린 상을 우리가 외면해 버린다면 우리 주님은 우리 마음 한구석에서 너무 외롭게 쓸쓸하게 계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쁘게 주님을 위해서 뭔가를 열심히 하려고 설치해야 되는 게 아니라 주님은 우리의 어떤 수고를 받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마음에 오신 목적과 이유가 분명히 있다면 우리에게 교제를 통해서 우리를 돌봐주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저도 정말 목회자로서 주님을 섬기고 이 복음을 위해서 산다고 하지만 그 주님의 마음을 무시하고 주님과 떨어져서 더불어 교제하는 삶을 살지 않고 어떤 일 속에 빠져서 이렇게 잘못된 신앙을 하고 있을 때가 참 많은데, 정말 우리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오신 이유가 있다면 교제를 통해서 더불어 먹고 마시는 이런 교류를 통해서 우리를 돌봐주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지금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개야 와서 조반을 먹어라. 그래서 매일매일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그 음성을 듣고 우리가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면서 주의 뜻을 우리 마음에 새기는 그런 은혜를 입으시면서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고, 주님이 우리 마음에 오신 그 목적과 의미를 무의미하게 만들지 마시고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아무개야 와서 조반을 먹어라.
이런 메시지를 마음에 크게 생각하시면서 더불어 먹고 마시고 교제하는 삶 속에서 주님의 마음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